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역할을 해왔다. 부모로서 자녀를 돌보고 직장에서 동료들과 협력하며 사회에서 서로에게 조력자가 되어왔다. 하지만 아무리 경험이 많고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모든 것을 혼자의 힘으로 해결할 수는 없다. 진정한 성공은 올바른 조력자와 함께할 때 비로소 이루어진다. 위대한 인물들 곁에는 언제나 뛰어난 조력자가 있었다. 기업을 성공으로 이끈 창업자도, 나라를 통치한 지도자도, 학문을 발전시킨 학자도 모두 자신이 가지지 못한 부분을 보완해줄 조력자가 있었기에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었다. 반대로 잘못된 조력자를 곁에 둔 사람들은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기도 했다. 조력자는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힘이 될 수도 있지만 실패를 초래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모든 걸 혼자 해냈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우리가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조력자들이 있었다. 부모님의 응원, 선배의 조언, 동료의 협력, 친구의 격려, 이 모든 요소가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나는 지금까지 올바른 조력자를 두고 있었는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조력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진다. 젊을 때는 혼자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지만 경험이 쌓이고 인생의 무게가 더해질수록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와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된다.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든든한 파트너가 필요하고 은퇴를 앞둔 사람이라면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해줄 전문가가 필요하다. 건강이 걱정될 나이라면 믿을 수 있는 주치의가 필요하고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려면 현명한 중재자가 있어야 한다. 하지만 조력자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 채 단순히 오랜 관계라는 이유로 신뢰를 맡기는 경우가 많다. 오랜 친구, 가족, 혹은 직장 동료에게 중요한 결정을 맡겼다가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거나 후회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신뢰가 깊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조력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조력자는 단순히 우리를 돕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더 멀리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잘못된 조력자는 우리의 발목을 잡고 때로는 우리가 쌓아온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그렇다면 올바른 조력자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며 신뢰할 만한 조력자를 곁에 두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반대로 조력자를 잘못 선택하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
오늘 우리는 조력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성공적인 인생을 위해 누구와 함께해야 하는지 고민해보려 한다. 수연은 65세, 젊은 시절부터 사업을 일으켜 가족을 부양하며 살아왔다. 작은 무역업으로 시작한 그의 회사는 점차 성장했고 어느덧 직원 수십 명을 거느린 중소기업이 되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다. 은퇴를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신이 피땀 흘려 일군 회사를 믿고 맡길 후계자가 필요했다. 그때 떠오른 인물이 있었다. 오랜 친구이자 후배인 동진이었다. 동진은 60세로 수연과 함께 젊은 시절을 보냈고 한때는 같은 업계에서 일한 경험도 있었다. 수연은 동진을 신뢰했다. 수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였고 어려운 시절 서로 도왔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이다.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인데 내가 은퇴한 후에도 회사를 잘 이끌어줄 거야. 수연은 그렇게 믿었다. 그러나 믿음이 깊었던 만큼 실망도 컸다. 동진은 사업을 운영하는 능력이 부족했다. 그는 업계의 빠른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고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마다 망설였다. 특히 회사의 재정 관리를 소홀히 했고 몇 차례 잘못된 투자를 결정하면서 회사의 재정 상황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며 기다렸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다. 직원들의 불만도 커졌다. 동진은 직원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고 신뢰를 잃어갔다. 사소한 문제도 혼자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수연에게 조언을 구했다. 결국 모든 중요한 결정을 아직도 내가 해야 하잖아. 수연은 점점 불안해졌다. 은퇴를 앞두고 마음 편히 회사를 떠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동진이 새로운 사업 확장을 위해 외부 투자를 유치했는데 계약 조건이 회사에 불리하게 설정되어 있었다. 계약이 체결된 후에야 문제가 드러났고 회사는 상당한 금전적 손실을 입었다. 이 일을 계기로 내부에서도 동진의 경영 능력에 대한 의문이 커졌고 일부 핵심 직원들은 회사를 떠나겠다고 선언했다. 수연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었다. 이대로 가다간 회사가 망하겠어. 그는 결국 동진을 불러 냉정하게 이야기했다. 우린 오랜 친구지만 경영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야. 회사를 살리기 위해선 변화가 필요해.
그러나 동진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형님, 내가 부족한 점을 고치면 되잖아요. 나한테 기회를 더 주면 안 됩니까? 수연은 마음이 흔들렸지만 이미 회사의 상황은 너무 악화되어 있었다. 결국 수연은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 동진을 경영진에서 물러나게 하고 새로운 전문가를 영입하기로 했다. 하지만 이미 회사는 큰 타격을 입은 뒤였다. 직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고 재정적인 손실도 상당했다. 무엇보다 수연 스스로가 크게 깨달았다. 오랜 인연이 곧 좋은 조력자는 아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곱씹었다. 내가 동진을 친구가 아니라 경영자로서 객관적으로 평가했어야 했는데 수십 년간의 우정이 판단을 흐리게 했고 결국 회사는 큰 위기를 맞았다. 잘못된 조력자를 선택하면 단순한 후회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삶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였다. 수연은 비싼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조력자의 중요성을 제대로 깨닫게 되었다. 그는 회사의 정상화를 위해 새로운 인재를 찾아야 했고 이번에는 감정이 아닌 냉정한 기준으로 조력자를 선택하기로 다짐했다. 그 후 수연은 경영 컨설턴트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다. 컨설턴트는 현재 회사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경영진 개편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수연은 회사 내에서 신뢰받는 내부 직원을 승진시키는 한편 외부에서 경험이 풍부한 경영 전문가를 영입했다. 동진에게는 회사의 고문 역할을 제안했지만 그는 자존심이 상한 듯 회사를 완전히 떠났다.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는 점차 안정을 되찾았다. 신임 경영진이 투명한 재정 관리를 도입했고 직원들의 사기도 다시 올라갔다. 수연은 다시 한번 깨달았다. 좋은 조력자는 감정이 아니라 실력과 신뢰로 선택해야 한다. 그는 사업을 물려줄 후계자를 다시 신중하게 검토하기 시작했고 이번에는 오랜 관계가 아니라 진짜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인물을 찾기로 했다. 수연의 경험은 단순한 개인의 실패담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바탕으로 조력자를 선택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내 비전을 함께 실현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는가 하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을 맞이한다. 그때 옆에 있는 사람이 과연 올바른 조력자인지 냉정하게 평가할 필요가 있다.
다른 사례이다. 태영은 68세이다. 오랜 세월 가족 사업을 운영하며 살아왔다. 그의 사업은 몇십 년 동안 꾸준히 성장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처음에는 모든 걸 혼자 결정하고 책임지며 회사를 이끌어왔지만 점점 변화하는 시장과 복잡한 경영 환경 속에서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사업을 물려받았을 때부터 내가 직접 발로 뛰어야 한다 는 생각이 강했다. 직원들에게도 회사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려있다 라고 말하며 모든 의사결정을 스스로 하려고 했다. 그러나 기업 환경은 변하고 있었고 과거에는 통했던 방식이 이제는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았다. 결정적인 계기가 찾아온 것은 몇 년 전이었다. 그는 신규 사업 확장을 고려하고 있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다. 기존 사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했지만 이를 실행하기 위한 재정관리와 전략 수립이 필요했다. 태영은 사업 운영 경험이 많았지만 새로운 시장과 관련된 전문 지식이 부족했다. 고민 끝에 그는 주변에 신뢰할 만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기 시작했다. 그때 떠오른 인물이 있었다. 바로 55세 민정 씨는 경영 전문가였다. 민정은 태영의 오랜 후배로 경영 컨설팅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왔고 여러 기업의 성장을 도운 바 있었다. 그는 시장의 흐름을 읽는 감각이 뛰어났으며 기업 운영에 필요한 전략과 재정 관리를 철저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처음에는 망설였다. 내가 사업을 해온 지가 몇십 년인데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할까? 하지만 태영은 현실을 직시했다. 모든 걸 혼자 결정하려다 보면 결국 내 역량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는 민정에게 사업 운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요청했다. 민정이 합류하면서 회사는 빠르게 변하기 시작했다. 우선 그는 재정 구조를 철저히 분석해 개선할 점을 찾아냈다. 태영이 그동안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성을 높이는 전략을 수립했고 이를 실행에 옮겼다. 결과적으로 회사의 재정 안정성이 강화되었고 새로운 사업을 위한 투자 여력이 생겼다. 또한 민정은 태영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네트워크를 활용해 회사의 성장 기회를 넓혔다. 기존 거래처뿐만 아니라 새로운 고객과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도록 협상 테이블을 마련했다. 태영은 그의 이런 능력에 감탄하며 점점 더 신뢰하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태영은 깨닫게 되었다. 좋은 조력자는 내 약점을 채워주고 내 능력을 극대화하는 사람이다.
그는 혼자 모든 걸 결정하려고 했던 과거의 방식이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협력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몸소 경험했다. 태영과 민정의 협력은 회사의 성장으로 이어졌다. 신규 사업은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고 기존 사업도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되기 시작했다. 직원들 또한 경영이 더욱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안정감을 느꼈고 조직의 분위기도 한층 좋아졌다. 좀 전 사례인 수연 씨의 사례를 떠올려 보자. 수연은 오랜 친구를 믿고 경영을 맡겼다가 큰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다시 회사를 정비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태영은 그와 반대로 객관적인 실력과 경험을 가진 사람을 선택했기 때문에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결국 태영과 수연의 차이는 조력자를 선택하는 기준에서 갈렸다. 태영은 감정보다 실력을 우선시했고 신뢰와 경험을 바탕으로 협력 관계를 구축했다. 그는 이제 내가 모든 걸 다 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와 함께 더 큰 성장을 꿈꾸고 있었다. 그는 사업을 시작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마인드로 변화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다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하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다. 그리고 그는 좋은 조력자를 만남으로써 자신의 역량을 더욱 확장할 수 있었다. 태영의 경험은 조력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혼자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일 뿐이다. 좋은 조력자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게 하고 나를 더 나은 길로 이끌어줄 수 있는 존재다. 결국 우리는 누구를 조력자로 선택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 그러나 태영은 한 가지 사실을 명확히 했다. 좋은 조력자는 단순히 유능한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는 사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신뢰와 비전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다. 그는 민정과의 협업이 가져온 변화를 통해 이제 후배들에게도 조력자를 선택하는 법을 조언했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말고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찾아 함께하라. 그것이 성공의 열쇠다. 태영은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들과 협력하며 더 넓은 길을 개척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우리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쌓아온 신뢰와 명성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긴다.
특히 50에서 70대가 되면 그동안 이루어온 것들을 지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된다. 그런데 여기에서 간과하기 쉬운 점이 하나 있다. 바로 나의 신뢰와 명성은 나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에 의해 결정된다는 사실이다. 사업을 하든 중요한 재산을 관리하든 심지어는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다. 결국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우리의 평가를 결정짓는다. 신뢰받는 조력자를 곁에 두면 우리의 명성은 더욱 단단해지지만 반대로 잘못된 조력자를 두면 그들이 저지른 실수나 잘못된 선택이 우리의 신뢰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조력자는 단순히 조언을 해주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판단을 돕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 특히 50에서 70대가 되면 우리가 의존하는 조력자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다. 분야를 나누어서 사업 운영에서는 회사의 후계자, 재정 전문가, 전략적 조언자가 필요하다. 재산 관리에서는 믿을 만한 세무사, 변호사, 금융 전문가가 자산을 보호한다. 건강관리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주치의와 건강관리 조력자가 필요하다. 가족관계에서는 상속이나 재산 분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립적이고 현명한 조언자가 중요하다. 이처럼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는 누구를 조력자로 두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 당신이 마지막까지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는 누구인가? 우리의 명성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성공적인 인생을 위해, 그리고 우리가 쌓아온 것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지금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봐야 한다. 나는 누구를 조력자로 두고 있는가? 이제부터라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단순한 친분이 아니라 정말로 나의 인생을 함께 책임질 수 있는 조력자를 곁에 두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신뢰와 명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좋은 조력자는 단순히 유능한 사람이 아니라 내 곁에서 꾸준히 신뢰를 쌓아온 사람이어야 한다. 그들은 단순한 조언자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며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동반자다. 조력자가 우리의 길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우리 곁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올바른 조력자를 선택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조력자를 선택할 때 단순히 유능한 사람만을 찾으려 한다. 물론 실력은 중요하다. 하지만 실력만큼 중요한 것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점이다.
좋은 조력자를 찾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해야 한다. 1. 신뢰가 전문성보다 중요하다. 조력자의 전문성이 뛰어나더라도 신뢰할 수 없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 특히 재정, 법률, 건강관리 등 중요한 영역에서 조력자를 찾을 때는 신뢰가 가장 중요한 요소다. 신뢰는 한순간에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관계에서 형성된다. 예를 들어 한 지인은 오랜 친구를 개인 자산관리자로 선택했다가 큰 손실을 본 경험이 있다. 친구는 금융 지식이 풍부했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기면서 신뢰를 저버렸다. 반면 적절한 전문가를 신중하게 찾았던 또 다른 사람은 안정적으로 재산을 관리하고 더 나은 재정적 미래를 설계할 수 있었다. 조력자는 단순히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미래를 함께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2. 내 의견을 맞춰주는 사람이 아닌 냉정한 시각을 가진 사람을 찾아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무조건 지지해주는 조력자를 선호한다. 하지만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조력자는 내 의견을 맞춰주는 사람이 아니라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판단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이다. 사업을 운영하는 한 기업가는 처음에 자신의 의견을 항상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변호사를 선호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균형 잡힌 조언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결국 그는 자신의 판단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더 객관적인 전문가를 찾아 신뢰를 쌓아갔다. 그 결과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었고 사업도 더욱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 좋은 조력자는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에게 꼭 필요한 말을 해주는 사람이다. 3. 책임감과 도덕성을 갖춘 사람을 선택하라. 조력자는 단순히 일회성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다. 끝까지 함께하며 당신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조력자의 책임감과 도덕성이 부족하면 결국 그 피해는 당신이 떠안게 된다. 단순한 업무 처리를 넘어 당신의 인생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부동산 투자에 실패한 한 사례를 보자. 그는 지인의 소개로 부동산 컨설턴트를 고용했지만 그 조력자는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며 중요한 정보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았다.
결국 그 투자자는 큰 손실을 입었고 신뢰했던 조력자와의 관계도 깨졌다. 만약 처음부터 책임감 있고 윤리적인 전문가를 찾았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것이다. 진정한 조력자는 단순한 거래 관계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반자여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조력자를 선택할 때 잘못된 기준을 적용한다. 특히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조력자를 선택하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다. 관계의 오래됨을 기준으로 선택한 경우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라면 신뢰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오랜 인연이 곧 좋은 조력자는 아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내 인생을 함께할 만큼 충분한 역량과 신뢰를 갖추고 있는가 하는 점이다. 가까운 사람이라 믿고 제대로 검증하지 않은 경우 가족이나 친한 친구를 조력자로 선택하는 경우도 많다. 하지만 가까운 관계일수록 감정이 개입되어 객관적인 판단이 어려울 수 있다. 친밀함과 전문성은 별개의 문제이며 조력자의 역할은 감정이 아니라 신중한 판단으로 결정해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 조력자를 찾을 수 있을까? 다음과 같은 태도와 방법을 실천해보자. 조력자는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 시간을 들여 상대를 알아가고 여러 번의 만남과 대화를 통해 신뢰를 쌓아가야 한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다양한 후보를 검토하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한 사람의 의견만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위험하다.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비교해보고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 다양한 시각을 수용할 줄 아는 태도가 좋은 조력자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된다. 좋은 조력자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네트워크를 확장할 때 만날 수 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추천을 받고 스스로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다. 하지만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크게 달라진다. 잘못된 조력자를 두면 우리의 신뢰와 자산이 위험해질 수 있지만 올바른 조력자를 선택하면 우리의 삶은 더욱 안정되고 발전할 수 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조력자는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조력자를 만나야 할까? 이제는 신중하게 선택할 때다. 당신의 인생을 함께할 진정한 조력자를 찾는 것은 당신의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것이다.
이제 이야기를 정리해보자. 삶의 전환점을 맞이할 때 우리는 크고 작은 선택을 해야 한다. 그 선택의 순간에 어떤 조력자가 곁에 있는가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 올바른 조력자는 우리의 경험과 지혜를 더욱 빛나게 해주지만 잘못된 조력자는 오히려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후회를 남길 수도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신뢰할 수 있는가? 그들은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조력자인가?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무게는 가벼워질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책임을 지게 된다. 자녀의 독립, 재산관리, 건강 문제, 은퇴 후의 삶 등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것들이 많아진다. 이때 신뢰할 수 있는 조력자가 없다면 우리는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겪으며 소중한 시간과 자원을 낭비할 수도 있다. 올바른 조력자는 단순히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다. 그들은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을 짚어주고 객관적인 시각을 제공하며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특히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것을 방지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최선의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재정 문제를 고려해보자. 퇴직 후 안정적인 삶을 위해 재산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이때 신뢰할 수 있는 금융 전문가가 있다면 우리는 불안함을 덜고 현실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다. 반대로 검증되지 않은 사람의 조언을 따르다가 재산을 잃는 사례도 적지 않다. 결국 우리의 인생을 지켜줄 수 있는 조력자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올바른 조력자를 선택하려면 먼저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들이 정말 믿을 만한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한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자. 이 사람은 나의 이익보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하지 않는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함께할 사람인가? 내 의견을 무조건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냉정하고 객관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가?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가? 이 사람이 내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가? 이 사람을 내 조력자로 두었을 때 나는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질문에 긍정적으로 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좋은 조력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의심이 든다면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조력자의 중요성을 뒤늦게 깨닫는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인생의 후반기를 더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그렇다면 좋은 조력자를 찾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기존의 인간관계를 점검하라. 누구와 함께할 것인지 결정하려면 먼저 현재 관계를 돌아보아야 한다. 오래 알고 지냈다는 이유만으로 신뢰하는 것은 위험하다. 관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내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한다. 전문성을 갖춘 사람과 교류하라. 조력자는 감정적인 관계를 넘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재정관리, 건강상담, 법률 문제 등 각 분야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 네트워크를 확장해야 한다. 나에게 필요한 조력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하라. 모든 조력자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다. 나에게 가장 필요한 분야가 무엇인지 먼저 고민하고 그에 맞는 조력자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조력자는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이지 않는다. 조력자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라. 조력자는 단순히 전문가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를 가진 사람일 수도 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시야를 넓히는 것이 필요하다. 좋은 조력자를 찾는 것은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 우리의 인생을 지키고 발전시키는 중요한 과정이다. 이 선택이 당신의 삶을 결정할 수도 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인생을 함께할 조력자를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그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이 오디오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